잠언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표준 새번역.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번역해 봅니다. 탐욕스러운 거머리의 두 딸 이름은 줘 김미와 더줘 김미모어가 있다. 결코 만족을 모르는 세 가지가 있고 충분하다고 절대 말하지 않는 네 가지가 있다. 즉 지옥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메마른 땅과 무엇이든지 삼켜버리는 불이다. 지옥은 죽어가는 이들을 삼켜도 삼켜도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이의 목마름과 간절함은 결코 줄지 않습니다. 아이를 절대 뵐 수 없는 운명이기에 아이를 갖기 전까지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메마른 땅에 물을 부어도 부어도 힘만 들 뿐이지 채우기는 어렵습니다. 이글거리는 불은 태우면 태울수록 더 커져만 가지요. 미야자키 하야오가 만든 만화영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온천에 오물을 꾸역꾸역 삼켜버리는 옛강의 괴물인 가오나시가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이 괴물은 금을 조금씩 쏟아놓아 그것을 가지려고 몰려들지요. 그러면 이 괴물은 금을 노리는 일꾼들을 삼켜버립니다. 먹어서 배가 잔뜩 부풀어 오르는데도 멈추지도 않고 터지지도 않습니다. 감독은 나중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가오나시가 있다. 먹어도 먹어도 끊임없이 먹을 것을 찾는, 가져도 가져도 계속해서 탐욕스럽게 욕심을 채워가는 인간들을 풍자해보고 싶었다. 성경은 욕망이 끝도 없이 커져가만 가는 네 가지 비유를 생각해보라고 합니다. 데이비드 버스가 쓴 욕망의 진화라는 책은 이렇게 진단합니다. 인간에게는 끊임없이 행복을 키워나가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 더 행복하려는 욕망이 욕망을 키워나가는 현상을 재미있고 교훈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를 얻는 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만족합니다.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만 이제 그만 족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한없이 부풀어 오르기 쉬운 욕망의 바람을 빼면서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마구 닥치는 대로 삼키던 옛강 괴물 가오나시 앞에 치히로가 섰습니다. 치히로는 돼지가 된 부모님을 다시 인간으로 돌려놓을 수 있다는 알약을 꺼내어 줍니다. 부모님을 위해 아껴둔 귀중한 알약을, 알약을 괴물 가오나시에게 주었고, 가오나시는 그 알약을 삼키자 이제까지 먹었던 모든 것을 다 토해내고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우리의 부풀어 오르는 욕망을 멈추게 하고 헛된 것을 모두 토해내어 치료를 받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와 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사랑하고 아끼시는 예수님을 우리 중심으로 모셔드리는 겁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고백하는 겁니다.